문재인 대통령이 제3국 중재위원회 설치 방안을 거부하면서 한국과 일본의 갈등은 최고조에 이르르고 있습니다. 일본의 아베는 한국의 반도체 소재 공급을 끊어 상당한 타격을 주려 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우리가 일본의 불화수소를 받지 못하면 한국의 반도체 산업이 멈춰설 것이란 보도도 많았습니다. 아베의 계획은 한국이 반도체 소재를 조달받지 못해 혼돈에 빠지게 만들고 자신들의 요구를 받아들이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 요구는 18일까지 한국 대법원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 분쟁 해결을 위해 제3국에 의한 중재위원회 설치 방안을 받아들이라는 것이었죠. 결국 아베는 자신들의 힘을 과시하며 백기투항을 요구한 것입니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16일 당당히 거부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은 원칙적인 소신을 밝힌 것으로도 비춰졌지만 지난 10일 30대 기업 총수와 간담회를 갖고 정부의 대책이 세워지면서 나온 발언이어서 주목할 만했습니다. 정부는 일본의 수출 규제에 따른 국내 기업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가용자원을 총동원하기로 약속하고 기업들은 부품 국산화에 공감하고 정부의 규제 완화와 지속적인 지원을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인 대책들이 가능한지 실무자들과 협의를 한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아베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일본에 더 큰 피해가 갈 것임을 경고한다고 말했는데요. 그 의미가 무엇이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LG는 이미 일본의 여러 가지 상황을 예측하고 국산화 작업을 이전부터 시작한 바 있었습니다. 현재 국내 한 기업의 불화수소를 받아 안전성을 테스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달 후 결과에서 이 테스트가 성공을 거둔다면 LG 디스플레이 측은 곧바로 생산 공정에 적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로 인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도 불화수소 국산화 작업에 나섰습니다. 16일 보도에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국내 불화수소 제조업체와 협력해 실제 공정에 적용할 수 있는지 테스트 중이라고 합니다. 수십 년간 반도체 업계에서 종사해온 한 관계자는 특정 국가의 특정 기업만 생산 가능한 반도체 소재는 사실상 없다고 본다면서 시간이 조금 걸리고 그에 따른 약간의 기회비용이 발생할 뿐 얼마든지 대체 가능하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동안 한국의 협력사도 불화수소를 고순도 가스로 만드는 일본의 기술을 따라잡기 위해 노력해왔다고 했습니다. 다만 불량률 우려 때문에 아직 공정에 쓸 수는 없는 것이었다고 했는데요. 일본의 공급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면서 이제 국산도 적극적으로 품질 테스트를 한 후 성공하면 공정에 사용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국산 테스트 기간 동안 최대한 시중에 물량을 모으거나 사용량을 아껴 쓴다는 계획입니다. 그리고 수개월 안에 국산 품질 테스트가 끝나고 이를 공정에 투입할 수 있게 되면 일본산과 영원히 결별하는 것이죠. 아베는 일본산 불화수소를 안 주면 한국이 결국 무릎 꿇고 자신의 뜻대로 돌아갈 줄 알았지만 우리는 아베의 의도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잘못된 행동에 대한 응징을 준비하고 있을 뿐이죠. 지금 일본은 한국이 국산화에 성공해 자신들의 수출에 손실을 입을 거란 불안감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그동안 삼성전자는 품질과 납기 문제 등을 고려해 일본산 이외의 불화수소를 사용하는 것을 고려하지 않았지만 이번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로 생각이 바뀌고 있다면서 한국 반도체 업체의 일본 소재 산업 이탈이 본격화할 가능성이 작지 않다고 우려했습니다. 일본이 불화수소 수출 규제에 나서자 러시아가 더 좋은 불화수소를 공급할 수 있다고 밝힌 데 이어 중국의 화학기업 방화그룹이 한국 반도체 업체에 불화수소를 공급키로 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이 말이 사실이라면 일본이 수출을 끊으려 하자 한국의 대기업들은 단기적으로 중국과 대만에서 대체할 수 있는 공급처를 찾은 것입니다. 일본은 자신들이 공급하지 않으면 한국의 생산이 멈출 줄 알았지만 우리는 대체 공급처를 찾았고 더 나아가 중장기적으로 국산에 나서고 있는 것이죠. 우리 정부와 기업들은 아베의 생각처럼 그렇게 허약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아베의 공격에 단기적인 해법과 중장기적인 대책을 세워놓았습니다. 앞으로 한국의 대기업들이 일본산 부품을 대체해 완벽한 국산화를 이루려면 국내의 중소기업들을 살려 함께 연구 개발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부품과 소재를 개발하는 국내 중소기업들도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이죠. 또한 수입처를 다변화시켜 일본 의존도를 낮춰 적어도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일본 아베의 한국 때리기는 한국 대기업들을 자극하여 일본의 등을 돌리게 만들었고 일본 수출 기업들에게 피해를 주며 일본이 국제적으로 비난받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대기업들을 각성시키고 중소기업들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앞으로 당장 충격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에겐 오히려 잘된 일인지도 모릅니다.
대한민국의 환상적인 통계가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지난 4월 29일 한국의 감염자는 단 4명, 그것도 4명이 모두 해외 유입 사례인 것을 감안하면 한국 내 감염자는 단 한 명도 발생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보도되자 유엔 사무총장인 안토니오 구테흐스는 세계 각국은 한국을 벤치마킹해야 한다며 한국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어떠한 소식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최근에 2,900만 명의 국민들이 모이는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세계 각국은 한국이 모험을 감행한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기에 세계 각국은 우려 반 기대 반으로 한국의 상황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려는 기우에 불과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벌써 선거가 끝난 지 2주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상황은 더욱 좋아진 것이죠. 최근에는 한국의 감염 통계가 한 자릿수로 떨어지더니 지난 29일에는 단 한 명의 국내 환자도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지난 5월 1일에도 감염자가 6명 발생했지만 모두 해외 유입으로 한국 내 감염자는 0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세계에 알려지자 외신들은 한국의 대단함에 혀를 내둘렀습니다. 뉴욕타임즈 보도에 따르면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한국 내 감염자가 단 한 명도 없다는 사실에 대해서 놀라움을 표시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유엔 사무총장은 세계의 많은 국가들이 한국의 놀라운 예를 따르기를 희망한다며 한국의 사례가 세계 여러 국가에 이어지기를 희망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즉 바꾸어 말하면 그는 K방역의 기술력이 세계 선도에 있다는 것을 인정한 것으로 볼 수 있죠. 정말 감개무량한 순간입니다. 대한민국은 지난 100여 년 전만 해도 많은 수난을 겪었습니다. 열강의 침략도 있었고 자원뿐만 아니라 기술력도 부족해 근현대사로 넘어오면서 항상 선진국에 뒤처지는 후발주자였습니다. 그래서 몇십 년간 한국은 다른 선진국들을 모방하며 따라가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런데 단 몇십 년 만에 수백 년이 넘는 격차라고 알려진 그 엄청난 간격을 한국이 신속하게 따라잡았을 뿐만 아니라 이번 계기를 통해 한국이 선두에 서서 전 세계의 모범을 보이고 있기 때문이죠. 이제는 다른 국가들도 한국의 선진적인 K방역 시스템을 배우는 데 시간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정부와 시민들이 일치단결하여 각고의 노력을 한 끝에 보여준 놀라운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제는 세계 각국이 한국을 언급할 때 한강의 기적뿐만 아니라 K방역의 기적도 같이 언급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러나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다른 국가들에게는 냉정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미국의 지상파 방송국 중 하나인 CBS의 지난 5월 1일 기사에 따르면 유엔 사무총장은 세계의 지도력 부족이 바이러스의 확산을 허용했다고 말했습니다. 유엔 사무총장은 세계 지도자들이 이번 대유행에 책임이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CBS는 BBC와의 인터뷰를 인용했는데 유엔 사무총장은 세계가 명확하게 조율된 방식으로 협력하지 못했다. 세계 각국은 각기 다른 관점과 전략을 가지고 각기 독자적인 정책을 취해왔고 이로 인해서 바이러스가 퍼지게 되었다고 안타까움을 표현했습니다. 일명 우리가 선진국이라 알고 있었던 국가들이 우왕좌왕할 때 대한민국은 처음부터 일관되게 적극적인 테스트와 철저한 시스템으로 바이러스를 추적해서 소멸해 왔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K방역을 공유하기 위해서 광대한 방역 데이터와 물적 교류를 아끼지 않았죠. 만약 처음부터 다른 국가들이 한국처럼 적극적인 방역을 펼쳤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랬으면 아마도 이렇게 위험한 상황까지 펼쳐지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시민의식도 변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현재 미국과 유럽은 강력한 봉쇄 정책을 취하고 있지만 상황은 그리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봉쇄 정책이 이번 사태의 해답이 아니라는 것을 미국과 유럽은 스스로 알게 된 것이죠. 하지만 한국은 봉쇄 정책을 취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국내 감염자 0명이라는 놀라운 결과를 도출해낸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원인으로는 한국 정부의 뛰어난 대책도 역할을 했지만 한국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방역에 협조한 것도 큰 역할을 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예전부터 황사나 미세먼지 때문에 스스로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마스크를 착용하는 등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미국과 유럽의 시민들은 마스크를 착용할 생각은 거의 하지 않은 것이죠. 그들의 인식 속에는 아픈 사람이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지 건강한 사람은 착용할 필요가 없다고 여겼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 한국의 사례를 보고 깨달은 바가 있는지 점점 유럽인들과 미국인들조차도 건강에 대한 관념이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그들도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마스크 착용에 매우 부정적이었던 최근 유럽들을 확인해보면 독일은 최근에 전국에서 대중교통이나 상점을 이용할 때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했습니다. 프랑스는 5월 11일 봉쇄 조치를 해제할 예정인데 프랑스 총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바이러스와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할 것이다. 그러면서 프랑스는 봉쇄 조치가 해제되면 버스와 지하철 그리고 택시 등을 이용할 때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기로 발표한 것입니다. 이탈리아 정부도 대중교통이나 건물 내 등 공공장소에서 마스크 착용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위스 보건당국은 지난 5월 1일에 방역 권고사항에 마스크 착용을 추가했습니다. 뉴욕시는 미국 최초로 공공장소에서 마스크 등 안면 가리개 착용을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미국의 항공사들도 속속 승무원들에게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기도 했습니다. 대부분 정부에서 취하는 조치들이지만 그로 인해 미국인과 유럽인들의 마스크에 대한 시각이 점점 바뀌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주목할 국가는 체코와 오스트리아입니다. 체코는 한국 정부를 믿고 지난 3월 24일 한국과 체코 직항 노선 금지를 해제했습니다. 또한 오스트리아 역시 항공편 착륙 금지를 5월 22일까지 연장했지만 예외적으로 한국에서 이륙한 항공기는 5월 1일부터 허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두 국가 모두 EU에 속했지만 유럽의 리더라 불리는 독일이나 프랑스 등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두 국가는 한국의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체코는 3월 18일, 오스트리아는 3월 30일에 이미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한 것이죠. 체코와 오스트리아는 유럽연합 소속이지만 한국의 저력을 높이 평가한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한국과 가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을 낮게 평가하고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정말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참담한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일본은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 중에서 두 번째로 적게 테스트를 한 국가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일본 내에서도 테스트 수를 늘리라며 압박했지만 일본 정부는 요지부동이었습니다. 당연히 일본인들의 원성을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이죠. OECD에 따르면 회원국의 평균 테스트 건수는 1000명당 23.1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한국은 1000명당 11.7명으로 OECD 회원국 중에서 24위를 차지했습니다. 한국은 이미 안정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굳이 더 이상 늘릴 필요는 없는 상황이죠. 문제는 일본인데 일본은 현재 테스트 건수가 1000명당 1.8명으로 36개 회원국 중에서 35위에 머무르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또한 한국은 일본의 진단키트를 지원해줄 생각조차 없었는데 일본 당국은 만약 한국이 진단키트를 지원한다면 먼저 일본의 국립연구소에서 한국의 진단키트에 대한 성능검사가 필요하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즉 한국산을 못 믿겠다라는 일본의 의중이 깔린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 5월 1일 요미우리 신문, 교토신문 등에 따르면 일본산 진단 과정에서 오류가 속출하고 있다는 기사가 보도된 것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일본의 민간검사회사 보건과학연구소가 테스트를 실시했는데 137건 중에서 38건에서 오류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요코하마시에 따르면 임상병리사가 시약 조정에서 검체의 혼합까지 혼자서 담당했으며 소독이나 장갑의 교환 등을 철저하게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일본이 이런 상황인데 도리어 한국을 검증하겠다고 엄포를 놓다니 아직까지 일본은 현실 파악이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일본의 경제 상황은 최악입니다. 지난 5월 2일 교토신문에 따르면 상장 기업의 2020년 1분기부터 3분기 순이익 합계가 전년 동기 대비 67.3%가 줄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역시 예상대로 일본 파산 기업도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렸습니다. 일본 언론 데이터뱅크에 따르면 일본에서 파산하는 기업의 수는 1월 달에는 713건, 2월 달에는 634건, 3월 달에는 744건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전년 동월 대비 1월은 2.7% 증가, 2월은 2.3% 증가였지만 3월은 더욱 폭발적으로 증가해 14.3%까지 늘어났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2월 26일에서 4월 30일까지 이번 사태와 관련된 수치만 확인하면 모두 109건으로 확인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이 악화일로를 달리고 있을 때 한국의 위상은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외교부에 따르면 지난 5월 1일 영국의 아담스 국무상은 이태호 외교부 2차관과 전화통화를 갖고 현재 대응 방안에 대해서 의견을 교환했다고 합니다. 특히 아담스 국무상은 한국이 성공적으로 대응해 국제사회의 모범이 되고 있다며 한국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한국이 이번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백신 개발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줄 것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위상이 어디까지 올라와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대목인 것 같습니다. 지난 5월 1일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4월 진단키트 수출액은 2억 123만 4천 달러, 수출 물량은 178톤으로 집계되었습니다. 3월 2,410만 1,000달러 수출액에 비해서 무려 한 달 사이에 약 8배가 뛴 것입니다. 손소독제는 전월 대비 7,755.8%나 증가했고 라텍스 장갑은 전월 대비 7,313.6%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한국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면서 각종 물품들도 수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가공식품은 46.3%, 라면은 52.3%, 즉석밥은 100.5%, 화장지 원지는 249.3%, 화장지 제품은 122.3% 증가한 것입니다. 한국의 저력을 전 세계가 인지하고 있습니다. 6.25 전쟁 이후 한반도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야말로 허허벌판이었죠. 하지만 한국인들은 특유의 성실함과 창의력으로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위기일 때 추락하는 국가가 있는가 하면 위기일 때 더욱 빛나는 국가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번 위기를 기회로 삼아 더욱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가치왕 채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시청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